저기 받침으로 쓰겠습니다.
소망이 간식. 소망이 간식.
받침으로 쓰고요.
받침. 받침.
음.
장갑.
이제 우리 이제 틀, 틀이, 틀이 오기 시작하는.
숟가락.
자, 이게 이제 여기다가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접시. 아, 아, 네네. 접시. 접시가 더 예쁘네. 접시가 예뻐.
접시 이쁘죠?
고구마, 고구마 삶아서 말린 간식.
음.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를 하나씩을 드릴 건데 우선은 고구마를 이거를 이렇게 으깨야 돼요. 꽉꽉 으깨서 만드실 거니까 지금부터 그거를 으깨서 일단 받침을 하실 거를.
으깨서. 고구마.
음.
삶은 고구마.
네, 삶은 고구마예요.
이걸 으깨서 삶은 고구마를 손으로 으깨서.
네, 네, 손으로 이제 꽉꽉 으깨세요.
소망이 간식.
저기 받침으로 쓰겠습니다.
소망이 간식. 소망이 간식.
받침으로 쓰고요.
받침. 받침.
음.
장갑.
이제 우리 이제 틀, 틀이, 틀이 오기 시작하는.
숟가락.
자, 이게 이제 여기다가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접시. 아, 아, 네네. 접시. 접시가 더 예쁘네. 접시가 예뻐.
접시 이쁘죠? 음.
고구마, 고구마 삶아서 말린 간식.
그 다음에 이제 고구마를 하나씩을 드릴 건데 우선은 고구마를 이거를 이렇게 으깨야 돼요. 꽉꽉 으깨서 만드실 거니까 지금부터 그거를 으깨서 일단 받침을 하실 거를.
으깨서. 고구마.
음.
삶은 고구마.
네, 삶은 고구마예요.
이걸 으깨서 삶은 고구마를 손으로 으깨서.
네, 네, 손으로 이제 꽉꽉 으깨세요.
소망이 간식.